대구인가 봐. <laughs> 쿡쿡쿡 방. 오! 가는 거야! 가자! 오늘 타는 배는 황금마차호입니다. 승선할게요. 안녕하세요. 수봉언니낚시TV의 수봉입니다. 오늘은 삼척에 왔습니다. 삼척 임원항에 왔는데 오늘 대구 지깅 낚시 진행을 해볼 거예요. 대구가 이제 좀 있으면은 금어기예요. 지금 대구가 산란철이거든요. 시즌 끝물에 왔는데 일단 대구 낚시는 처음 해보는 거고 오늘도 전동릴 사용해서 낚시를 진행을 해볼 거예요. 오늘 얼마큼 잡을지는 모르겠지만 마리수 같은 거를 목표에 두진 않고 일단 동해에 와서 낚시하는 것 자체가 처음이기 때문에 오늘 또 재미나게 하고 좋은 추억 만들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채비 사온 거 준비해가지고 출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채비를 간단하게 설명드리면 이게 봉메탈인데 오늘 봉메탈 400g으로 먼저 시작할 거예요. 그래서 400g을 여기 이렇게 원줄에 핀도레를 달고 핀도레에다가 끼워 넣어주시고요. 이게 꼴뚜기 바늘이에요. 꼴뚜기 바늘은 40호를 준비했고요. 여기 핀도레에다가 꼴뚜기 바늘을 위에 2개, 밑에 하나, 이런 식으로 채비를 할게요. 자, 이렇게 바늘 위에 2개, 밑에 하나 채비를 준비할게요. 아침은 새우탕. <laughs> 너무 맛있는데? 어제 저녁에 퇴근하고 바로 달려왔어요. 눈이 너무 많이 와가지고 바로 달려와서 차에서 한 2시간 자고 승선을 했는데 대구는 지리탕으로 되게 유명하죠. 그래서 너무 먹어보고 싶어서 오늘은 손맛보다 대구 맛을 느끼기 위해서 오늘 잡으러 왔거든요. 기대가 되네요. 여기 임원항 낚싯배들은 해가 떠야 출항을 한대요. 그러니까 해 뜨면은 바로 출항할 것 같아요. 한 40분 정도 나간다니까 조금 쉬면서 마음의 정비를 하고 채비 정비도 하고 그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우씨. 어우, 추워. 자, 아침 운동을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뭐야? 와이, 뭐야 이거? <laughs> 뭐예요, 삼촌? 우와, 신기하게 생겼어. 뭐야, 이거 삼식이 아니야? 되게 위험한 고기처럼 생겼는데? 삼촌 손 조심해요. 왜, 뭔데? 이거 밭인가 봐. 선장님, 저 고기 이름이 뭐예요? 횟대. 아, 많이 들어본 것 같아. 뭐 잡았어? 횟대? 해파리를 잡았다고? <laughs> 오, 왔어? 집중해, 집중. 오, 쳤어. 입이 아니라 눈에 걸려. <laughs> 아, 지깅 이거 내 스타일 아닌 거 아니야, 이거. <laughs> 파이팅! 안 추우니까 좋다. 아, 저번에 거문도 갔을 때 진짜 추워 죽는 줄 알았는데. 왔어! 아니야? 줄 걸린 건가? 그럼 나 아니야? 그럼 나 고기야, 지금? 뭐야? 나 입질이 오는데? 나 지금 줄 안 걸렸잖아.
야! 횟대 한 마리 했습니다. 첫 쓸어. 좋아, 이제 감 오는 거야. 아, 좀 전에 그런 입질이 횟대였구나. 오, 써. 얘 좀 무게가 있는데? 왜 입질을 안 해? 그냥 무겁기만 해. 어이, 뭐야, 안 감겨. 어, 입질 온다.
몇 미터입니까?
지금 45m입니다. 대구야, 와라.
횟대인데?
<laughs> 아, 니가 뭔데 무겁냐고!
두 마리다. 한 마리네.
에이, 횟대 두 마리지. 아, 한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오, 이거, 그 뭐야, 횟대랑 좀 다른데, 느낌이? 오, 좀 달라. 오, 오, 쳐 박어. 대구인가 봐. <laughs> 쿡쿡쿡 박어. 오, 오, 느낌 완전 다르네, 횟대랑. 오, 이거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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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몇 메다?
아, 손맛 좋은데, 이거? <laughs> 어, 거의 다 왔습니다. <laughs> 뭘까? 야, 안 감겨!
옆구리 걸었어.
아! <laughs> 후킹이 얼마나 빠르게요? 와! 움직이지 않겠지? 와, 첫 대구입니다, 첫 대구! 와, 손맛이 아주 죽여요. <laughs> 오늘 꿈을 아주 잘 꿨구만, 아빠. 아, 삼촌하고 아빠랑 너무 잘 잡는다. 가자. 아, 날은 별로 안 춥네. 뭐 바람도 불고 너여도 심하긴 한데. 아, 물 좀 봐. 물이 꺼맣다, 꺼매. 뭐야, 아빠 히트야? 오, 나이스. 야, 크다. 아, 또 잡았어? 와, 나이스, 나이스. 와, 아빠 잘 잡네. 대구 체질인가 봐. 충주사 오늘 메타급 잡는 거 아니야, 이거? 왔어. 오, 오, 힘이, 와, 힘이 서울, 대전, 대군디? 오, 50m, 35m. 오, 다 왔어, 다 왔어. 10m.
드롭봉이지! 와! 이대구, 이대구! 아, 손맛 지립니다. 이대구, 이대구. 왜? 아, 삼촌 왜 이렇게 잘 잡아? <laughs> 아니, 뭐 대구를 우럭 올리듯이 올리면 어떡해. <laughs> 와, 씨, 바람. 미쳤다. 갑자기 막 부냐? 화이팅, 화이팅. 왔어! 대구다, 대구. 오, 힘 좋다. 오, 자, 30m 올랐습니다. 10m 다 올랐습니다요. 오, 잘 걸렸어요? 오, 와, 3대구 했습니다. 3대구. 나이스! 드디어 왔구나! 와, 정조사 드디어 히트! 아, nice, nice, nice. 오! 오, 세스타! 야, 진짜 크다! 이 맛에 배낚시 하는 거라고. 준비하시고 쏘세요. 피로도가 엄청나, 전동릴 무거워서. 아, 오늘 대구 낚시 너울도 심하고 바람도 심하고 역시 동해는 동해입니다. 아, 파도가 장난이 아니네요. 딱 7시 정도에 출항을 해가지고 2시 50분 정도에 지금 육지에 도착을 했어요. 그래서 뭐 길게 낚시를 한 건 아니지만 짧지만 되게 체력 소모가 오늘 상당했던 것 같아요. 대구 3마리 잡고 정조사 1마리 잡고, 그리고 오늘 해랑호 삼촌하고 마두로 삼촌하고 낚시 아빠랑 정조사랑 같이 갔었는데 다른 분들 엄청 많이 잡으셨어요. 전체적으로 배 조황이 되게 좋았던 것 같아요. 날씨나 이런 거에 비해서. 잡은 거 오늘 또 집에 가가지고 대구 지리지리 지리탕 한번 만들어 먹어볼 거예요. 손질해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잡아온 대구를 손질해 보도록 하겠습니다.